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예전 같지 않다. 젊을 때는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릿속이 분주했습니다. 오늘 처리해야 할 일, 만나야 할 사람, 해야 할 목표가 빼곡히 들어차 있었죠. 매일이 쫓기듯 흘러갔고 그 안에서 무언가를 이루면 뿌듯했지만 동시에 또 다른 불안이 찾아왔습니다. 이 다음엔 뭘 해야 하지? 늘 다음을 향해 달려야 마음이 놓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집중력도 조금씩 떨어지고 무엇보다 마음이 전과 다르게 움직입니다. 예전엔 한 번의 실수에도 며칠을 마음에 담아두고 괴로워했는데 지금은 이 정도면 괜찮지 하며 넘기게 되죠. 그 변화가 나이 때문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세월이 주는 또 하나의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한참 일할 때는 실수란 미숙함의 증거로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더 완벽해지려 애썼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도 익숙한 일에서도 실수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매일 하던 보고서에서 숫자 하나를 잘못 입력하거나 중요한 전화를 깜빡하고 놓칠 때가 생깁니다. 예전 같으면 자책이 먼저였을 겁니다. 정신이 왜 이렇게 산만하지? 내가 왜 이러지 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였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알게 됩니다. 그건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이 나에게 주는 속도의 신호라는 걸요. 조금 느리게, 조금 덜 조급하게 살라는 사인일 수도 있습니다. 실수는 여전히 불편하지만 그 불편함조차 이제는 나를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평생 한 회사에서 근무하신 분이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같은 커피를 마시고 같은 서류를 다루며 하루를 보냈죠. 그분은 스스로를 루틴의 사람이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일은 성실했지만 늘 일정했고 변화란 거의 없었어요. 그런 분이 퇴직 후 첫날 아침 삼십 년 동안의 습관대로 여섯 시에 눈을 떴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일어나 보니 갈 곳이 없었죠.
회사가 사라지고 나니 하루의 리듬이 무너졌다고 하더군요. 출근을 안 해도 되는데 그게 자유가 아니라 공허하더라고요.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저도 순간 숨이 멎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어느 날부터 새벽마다 근처 공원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집에만 있기 싫어서요. 그 공원의 벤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하늘을 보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다고 합니다. 하루는 이 시간이 내 하루 중 제일 평온한 시간 같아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는 그 벤치에서 자신이 이제까지 얼마나 바쁘게 얼마나 긴장하며 살았는지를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더라고요. 그냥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그분의 말에서 저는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젊을 때는 무언가를 해야 의미가 있다고 믿습니다. 성과, 목표, 성장 같은 단어가 우리를 움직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믿음이 서서히 바뀝니다. 해야 할 일보다 지켜야 할 마음이 더 중요해집니다. 오늘은 그냥 있는 그대로 괜찮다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중심을 다시 찾게 됩니다. 그 중심은 외부의 인정이나 결과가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에서 비롯됩니다. 퇴직 이후의 삶을 이름으로 바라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직장, 명함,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고 나면 내가 공기처럼 투명해진 것 같다고 느끼죠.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이름 속에는 새로운 여백이 있습니다. 그 여백은 나 자신에게 돌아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누구의 평가도 업무의 압박도 없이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 그 속에서 우리는 다시 배우게 됩니다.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게 뭘까? 내가 살아온 삶에서 가장 소중했던 건 뭐였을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건 인생 후반부에만 가능한 특권이 아닐까요? 살다 보면 예전에는 하지 않던 실수를 합니다. 기한을 놓치기도 하고 물건을 깜빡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일 처리가 느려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을 탓하기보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내가 지금 인생의 속도를 조절하는 중이구나. 실수는 불완전함의 표시가 아니라 삶의 리듬이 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세상을 바라보라는 인생의 자연스러운 메시지죠. 그걸 억지로 고치려 들면 마음이 더 불안해지고 오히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담담히 받아들이고 그 순간의 나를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다시 중심을 잡습니다. 젊을 때는 잘해야 평온했습니다. 성과를 내야, 인정받아야, 완벽해야 마음이 놓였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괜찮은 순간이 있다는 걸 압니다. 공원 벤치에 앉은 그분처럼 그냥 아침 햇살을 맞으며 커피를 마시는 시간. 거기엔 성취도 경쟁도 없지만 대신 고요한 만족이 있습니다. 그건 삶이 내게 주는 쉼의 선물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를 든다는 걸 줄어드는 일로 생각합니다. 에너지도 줄고 관계도 줄고 일도 줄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줄어듦 속에서 우리는 더 단단해집니다. 덜 가지려 하니까 더 자유로워지고 덜 경쟁하니까 더 평온해지고 덜 말하려 하니까 더 깊이 듣게 됩니다. 그건 세월이 주는 선물입니다. 삶에서 완벽한 중심을 찾으려 애쓸수록 오히려 중심은 멀어집니다. 완벽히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흔들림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의 탄력이 생기는 겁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중심이 단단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흔들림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조금 실수해도 괜찮고, 늦어도 괜찮고, 멈춰도 괜찮습니다. 인생의 중심은 결국 괜찮음이라는 단어 속에 있습니다. 결국 나이 들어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심은 어디 특별한 곳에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 아주 사소한 순간들 속에 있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내리는 시간, 천천히 걷는 산책길, 누군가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는 그 마음. 그 모든 순간이 나를 단단하게 지탱해 줍니다. 젊을 때의 성취보다 더 큰 가치, 그것이 바로 담담한 평온의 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로 하루의 시작을 여기 마음이 머무는 곳과 함께 하세요.